Hello everyone, this is Jay from Blue Bunny and Jade. 안녕하십니까, Jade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be 동사와 일반 동사에 관해서 또 말씀을 드릴 건데요. 오늘 약간 다른 점이 있어요. 뭐냐면 어, be 동사의 부정 그리고 일반 동사의 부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 전번에 말씀드렸듯이 be 동사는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들하고 함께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렇다면 그 상태가 아니다 라고 해서 그 상태를 부정하는 문장을 오늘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렇다면 먼저 어, 음식을 뭔가 매운맛이 나는 그런 Korean food 막 먹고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이걸 좋아하는 친구는 그냥 음, it's spicy, I love spicy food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어, 근데 어, 매운 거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친구는 어, 그게 그닥 맵다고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it's not that spicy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it's not that spicy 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요. 제가 방금 not이라는 단어를 넣었죠. 자, 이거 위치가 되게 중요한데요. 자, be 동사의 부정문은 어떻게 만드냐면요. 바로바로 be 동사 뒤에 not을 넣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it is not that spicy. 그렇게 맵지 않은데? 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겠죠. 예, 그렇다면 어, 또 하나 해볼게요. 어, 살이 조금 찐 학- 친구가 있어요. 네, 그런데 그 친구한테 아, did you gain more weight? 너 살 더 쪘니? 라고 물어봤더니 No, I didn't. 아니, 나 살 안 쪘는데. I'm not that fat. 나 그렇게 뚱뚱하지 않아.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그 fat, 뚱뚱한이라는 그 상태를 나타내는 거, 부정하는 거죠. 나 안 뚱뚱해. 네, I'm not that fat. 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또 포인트. 네, be 동사 뒤에 not을 넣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그렇다면 이번에는 일반 동사로 넘어가서요. 일반 동사의 부정문 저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음, 그녀는 샤워를 해. 일단은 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She takes a shower. One more time. She takes a shower. 네, 그렇다면 반대로 부정문. 네, 그녀는 샤워하지 않는다. 이 문장 만들어 볼게요. She doesn't take a shower. She doesn't take a shower. 네, 여기서 제가 한 번 더 강조할 거는요. 이 doesn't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아까 전에 일반 문장에서 썼던 take에서 s를 뺐어요. 네, 그래서 she doesn't take a shower 이렇게 되겠죠. 제가 제 얘기하는 것 같네요. 네, 오케이, 네, 넘어가도록 하고요. 네, 그 다음 문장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 어, 사람마다 이제 식성이 다 다르니까요. 어떤 사람은 중국 음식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뭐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Russian 음식을 좋아하고 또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는 거라서 문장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어, 나 러시아 음식 좋아해. I like Russian food.
I like Russian food. 반대로 나 러시아 음식 안 좋아해. I don't like Russian food. I don't like Russian food. 네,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어, 제가 이제 I랑 문장을 구성을 했기 때문에 don't라는 그걸 사용해서 부정문을 만들었습니다. 어, 여기서 여러분이 질문 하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만약에 뭐 Mary라든지 Mary and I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Mary라는 이름이 여자 이름이기 때문에 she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삼 인칭 단수입니다. 자, Mary and I 하면요. Mary and 나, 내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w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해 보도록 하고요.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안녕!